자, 자, 자.
파이팅!
플레이어.
아, 좋다. 아, good.
만들어, 만들어.
야.
아우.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일 대 영.
네.
했어? 한 거래요. 오. 조한길 권사님 인정했어요. 그렇게.
왜냐면 자기가 플레이하고 서브했거든.
아우, good.
개보레기? 아웃. 아웃, 아웃. 이게 서로 모래가 치니까 막.
저는 공 안 보내고 모래 막
조금 멀리 떨어져 있다 해도 자.
멀리 멀리 떨어뜨려도 가까이 가붙여. 맞았어.
아, 많이 보냈어, 너. 많이 보냈어. 내가 공 안 들어가려고. 내가 최선을 다한 거야, 지금.
너무 자세가 뭐라?
불 하나? 아, 좋아. 아니, 이, 날씨가 너무 좋아.
와. 어, 어떻게, 어떻게.
오, 네트! 네타치!
머리를 맞을 뻔했어.
이게 모래가 쳐가지고 조심해야 되겠다.
알아?
파이팅!
그죠?
강원아?
어, 아니. 넘어왔다.
아유, 미끄럽어.
달려가려고.
야, 니네 오늘 왜 그래?
미끄러웠어, 미끄러웠어.
왜 타면 또 뭐야? 다들 네 명이다.
나 세게 안 쳤, 안 쳤어.
아, 할 얘기 있어가지고, 할 얘기 있어서.
몇 대 몇인지 알아?
사 대 일.
아, 내가 새로
너무 더 못 달려가자.
아, 있잖아.
아니, 안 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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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저렇게 세지?
근데 목적은 지금 <laughs> 운동시켜드리려고.
아, 목적은 달성하는 거야?
포기했어?
아니, 저 형을 공을 보내려고 그러는데 장로님이 자꾸 달려가.
장로님 운동시키는 거래, 목적은.
영웅, 영웅이 아니야, 지금.
아니, 오늘 지금 운동량이
내가 원래 사실 일로 바꿔 하는데 지금 절로 바꿔고 있거든.
아, 운동해야 돼,
백십,
저로
장로님.
백 퍼센트 넘었어.
저로 빼 저로.
우리 나이 커졌어, 안 돼. 운동해야 돼.
나이스.
아.
아.
공격시키려고. 공격시키려고. 내가 치워.
아, 저, 아니, 조공사, 조공사 보내려고 일부러 안 받았구나.
아닌데, 저거 아닌데, 저거. 스매싱을, 야. 아주머니가 도와주네.
하둘.
하나, 둘.
오돌 오돌. 오돌.
오둘.
응.
아, 하둘 아니야.
오돌이야.
아, 좋다.
아우,
있어, 있어, 있어.
편안하게 오는데.
오.
아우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아. 어, 좋은데.
아우 좋다.
오. 나이스. 야, 뭐.
야, 나의 벽을 못 넘어 너는.
어, 역시.
저게 팔이 달 정도면 발 다.
아니, 힘은 없어.
팔이 달 정도면 발 다.
네.
아, 힘은 없어.
야.
방향을 완전 잃었어.
잠시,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몇 대 몇이에요?
아, 우리 승현이 오늘 완전히.
자, 삼.
오 대 오 대 이. 오 대 삼.
육 대 삼.
오 대 삼.
아.
왜 힘들어, 왜 힘들어.
아, 좋아.
됐어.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발을 더 띄웠어야 되네, 내가.
좋아, 좋아. 사.
잘했어, 잘했어.
사.
육사.
어? 난 몰라.
육사, 육사. 육사, 육사.
육사, 육사.
오세.
나이스!
그렇지. 그럼.
아, 진짜. 저쪽으로 때릴까 하다가 일로 때렸네.
거의 막.
게임이 안 돼.
아, 전에 권사님이 어.
게임이 안 돼, 게임이.
바로, 바로 치는 거 더 붙은 거예요. 완전 반대로. 칠사.
자, 자.
칠사, 칠사. 가자.
자.
에이, 아웃.
싫어.
아우!
뭐라네?
이거 좀 그렇게, 진짜.
여기 말아먹을 거야.
다음 정이 빼.
이거.
아, 좋다. 아유, 안 떴다.
어, 칠육. 칠육.
화이팅! 아, 강훈이 형 없- 없으니까 흔들리는데? 어.
이길 수 있어, 우리.
어, 넘었다. 아우!
잘 뺐어.
아, 이게 여기 맞아갖고 여기 맞아야 돼.
아니, 방향은 굉장히 좋았는데.
발등을 하면
영환계를 빠지니까 아줌마가 주무시는데 난 구멍으로 빠져나갔어. 야,
감사합니다.
우리 거야.
팔육.
우리 거야, 서브, 서브.
아, 우리야?
아웃 돼가지고 가는 거야.
아, 그렇구나.
팔육.
다시 주세요. 우리 팔칠. 빨리 자, 자기 너.
아니, 아니.
내가 줘.
팔육.
아니야, 그거 없어도 돼.
아니, 돼.
일로 와, 말이 돼 있어.
편하게 운동되는 거야.
응.
공차, 공 차고 있어.
내가 이 노림이 아니야.
바닥에 맞아버렸네.
와! 어, 야, 멋있다. 아, 좋다.
아웃.
아우. 아, 너무 꺾었네.
팔칠.
야, 자.
장로님 공격 한번 할래?
아니, 아니.
팔칠.
공 쫓아가는 게 더 운동이 돼.
내가 공개하면 우리, 우리가 한번 칠수 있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못하는 것 같다, 좋다.
아, 쏘리, 아.
<laughs> 오!
너무 낮았어.
공에 파워가 없어서 그래.
너무 낮았어.
칠.
구칠.
자, 자.
강훈이 형 거기 있으면 공 안 가, 이제. 어.
아웃.
팔.
아, 몇 개를 말아먹었는지.
잘했어.
이거 봐, 이렇게 있을 저리.
비슷하게 가야 돼, 재밌게 그래야.
몇 칸이야?
아우, 좋다.
우와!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여기가 힘드네.
팔!
팔.
팔, 팔.
나는 저기만 보이나 봐.
영팔 영팔.
욕하지 마.
영팔.
팔.
우리가 각이 되게 애매하네.
조금만 코너가 발이 글로 가냐.
아니, 새끼를 좀 코너에다가.
갑니다, 갑니다.
아, 나이스.
있어, 있어.
나이스.
가지고.
네, 네, 네.
아, 나이스.
오.
좋았다.
아이고, 만들어야 돼.
오빠.
아, 나이스.
나이스.
자.
그러니까 이게 공이
나이스!
임요환 선수야.
딱 와야 되는데 슬쩍 막 이거
완전 선수네. 빨리 가. 그러니까 내가 해야지.
세게 바운드가.
아, 내가 내가 되게 한 입이야.
아, 그 공을 실수로 있어. 돈 없어.
골!
공! 아, 한 번 했어. 한 번 했어.
어, 오늘 몇 개를 주는 못, 못 따라오는 거야.
하나 더 줘요. 서브 서브 할 차례 아니야? 아, 이거 가라.
뭐였어? 씨. 그냥 손으로 잡아서 줘. 씨.
백 어택 하자, 이거 백 어택.
잘했어. 뭐, 한 번 해보는 거지 뭐.
일구.
나머지 힘들게 공격하는 거 다 까먹고 있어. 그러니까 열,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
잘했어.
공격 한번 더 해라 그런 거야.
야! 야!
이거 이거 다 이겨야 돼.
아까비, 요!
아, 키가 좀 더 컸어야 되는데.
자, 자.
오, 휘청했어, 씨. <laughs> 여기 떨어지는 것처럼. 아, 자, 삼 영.
뭐야, 삼 년이야?
어. 삼 영. 또 하나 줄라고?
원래? 한번 켜요. 나한테 줘야 돼. 오빠. 오.
가비 가비.
아, 아까.
아가비. 자, 사요.
자, 영.
하영. 한 개 남았어.
자, 네 개.
네 개, 네 개.
오케이, 네 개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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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우, 추워, 그래야 돼.
아까비.
예.
아, 아, 내가 공격하면 해보는 날이 있네.
아니, 고, 공격을.
응.